안녕하십니까, 로또 채널입니다. 이 시간에는 10번대에서 출연이 가능한 예상번호인 나올 수를 생각해 보겠습니다. 12번이 출연하면서 18주 때 출연을 하고 있습니다. 통계상으로 이제는 전멸할 때가 되었지만 로또라는 게 과거에 일어났던 결과를 다 리셋시키고 매주 새롭게 번호를 생성시키기 때문에 그 확률은 절대 변함이 없다고 합니다. 그러므로 과거에 어떤 번호가 나왔기 때문에 이번에는 이 번호가 나올 거다, 아니면 이 번호는 절대 안 나올 거다라는 예측은 확률이 기본적인 개념인 독립성 부분을 간과한 그런 문제이기 때문에 있을 수 없는 상황이라고 합니다. 그래서 10번대에서 13번을 출연 가능한 예상번호로 생각해 봅니다. 회차별 그래프 분석으로 과거 자료를 관찰해 보면 출연하는 빈도상으로 충분히 나올 때가 되었고, 또 과거 자료를 보면 12번이 출연하면 13번이 출연하는 양상을 확연히 볼 수가 있습니다. 고로 951회 때, 952회 때 12번이 나왔으니까 요번에 13번이 나올 때가 되었고요. 그 다음에 12번의 이웃수인 13번으로 내려와서 마주칠 것으로 예측되어집니다. 3호기 그래프에서는 942회 때 12번이 나오는 이후로 오른쪽 이웃수를 한번 타고 내려와 13번이 출현한 것이 이번에는 이월수인 13번으로 그대로 내려올 것으로 예측되어집니다. 그 다음에 14번을 출현 가능한 예상번호로 생각해 봅니다. 출현되는 경향을 보면 보시다시피 15번이 출현하면은 14번이 어김없이 출현하는 영향을 볼 수 있습니다. 고로 950회 때 15번이 나왔으니까 이번 953에서는 14번으로 마주칠 것 같습니다. 그 다음에 16번을 출현 가능한 예상번호로 생각해 봅니다.
보시다시피 출현하는 기간인 텀을 보면은 나올 때가 된 것으로 보여집니다. 그리고 17번이 나타나면 다음에 16번, 17번이 나타나면 다음에 16번, 17번이 나타났으니까 다음에 16번으로 나타나는 경향이 있으므로 요번에 947회 때 17번 나왔으니까 요번에 953회 때는 16번으로 나올 것으로 예측되어집니다. 3호기 그래프상으로 보면은 903회 때 16번이 출현된 후로 꼬박 11주 동안 장기 미출현 현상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자, 그럼 부디 조합 잘 하셔서 상반기에 대박 나시기를 기원하겠습니다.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